친구들, 유라예요. 오늘은 견습 엔젤 코코밍들이 훌륭한 엔젤이 되기 위해서 극기훈련을 한다고 해요. 특별히 고양이 아만다가 조교로 나선다고 하는데요. 과연 코코밍들이 훈련을 잘 이겨낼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해요. 아참! 그리고 오늘은 이벤트 발표가 있는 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유라와 놀자! 무거워. 정말. 뭐야, 말을 하잖아. 어쩌면 엄청난 엔젤일지도 몰라. 훌륭한 엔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겠어요? 후! 후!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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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질. 춥다, 추워. 얘들아, 나왔어. 안녕, 유라. 어? 얜 누구야? 냐옹. 내 고양이 아만다야. 정말 예쁘지? 아, 눈 봐봐. 진짜 크다. 유라, 너 가만 보니까 아만다 엄청 좋아하나 보다. 물론이지. 내가 아플 때 내 옆에 있어주면은 금방 낫기도 하고 또 내가 슬플 때 날 안아주면은 슬픔도 다 사라져. 아참, 아만다, 우리 코코밍들 좀 태워줄래? 우리 태워준다고 초? 응, 아만다 등에 한번 타봐. 그래도 되냐, 초? 우와, 재밌겠다. 이렇게 리본 속에 쏙. 무띠밍도 태워줄게. 좋아, 그럼 난 가운데 타야지. 어? 누구지? 잠깐만 얘들아. 무거워. 정말. 보기와는 다르잖아. 깜짝이야. 뭐야, 말을 하잖아. 쉿, 조용히 하지 못해. 나 말하는 거 말해버리면 너희들 코코밍 존재도 다 말해버릴 거라고. 서로서로 비밀은 지켜주자고. 우와, 대단해. 어떤 책에서도 이런 고양이는 없었어. 말을 하다니 어쩌면 엄청난 엔젤일지도 몰라. 맞아, 맞아. 유라도 말했다뇨. 마법은 아니지만 유라를 낫게 했다고. 그럼 우릴 훌륭한 엔젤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여기 온 걸지도 몰라뇨. 하긴 너희들의 마법이 조금 어설프긴 하지. 연습 좀 해야겠더라. 아만다님, 우리가 훌륭한 엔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겠어요? 뭐? <laughs> 도와달라고? 글쎄, 너희가 과연 잘할 수 있을까? 아만다님, 도와주세요. 정말 잘할 수 있다고요. 도와줘요. 뭐, 이렇게까지 간곡히 나온다면야. 그래, 도와줄게. 하지만 잘 따라와야 돼. 알겠지?
훌륭한 엔젤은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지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네! 목소리가 작다. 알겠습니까? 알겠다, 쪼! 네, 알겠습니다. 마법을 잘하기 위해서는 집중력이 중요하다고. 집중력이 흐트러지니까 마법이 엉뚱하게 되는 겁니다. 첫 번째 훈련은 집중력 강화를 위해서 내 등에서 오래 버티기입니다. 할 수 있겠습니까? 할 수 있다뇨! 좋아. 그럼 첫 번째 조는 내 등 위로 올라타라고. <laughs> 꼭 해내고야 말겠다, 쪼! 준비됐습니까? 준비됐습니다. 그럼 시작해보지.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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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너무 어지럽다. 뭐가 지나갔냐, 쪼? 제군들 이 실력으로 훌륭한 엔젤이 될 수 있겠습니까? 실격입니다. 실격! 그럼 제2조 준비됐나? 네, 됐습니다, 용! 우리는 절대 떨어지지 말자고. 준비됐다, 꾸루. 그럼 시작해볼까? 우! 우! 우와, 내가 끝까지 살아남았다, 꾸루. 포포밍은 무거워서 그런 것 같은데? 맞아, 무거우면 유리하다고. 어쨌든 포포밍 잘했어. <laughs> 고맙다, 꾸루. 어떤 힘든 조건 속에서도 인내를 해야만 마법을 잘 해낼 수 있는 법. 두 번째는 인내 강화를 위한 간지럼 참기다. 간지럼? <laughs> 생각만 해도 간지럽고 웃긴데, 쪼? <laughs> 난 못하겠다, 쪼. 기권! 그럼 다른 코코밍들 준비됐나? 네, 준비됐습니다. 좋아, 간지럼 타기를 시작해보지. 어? 아만다님, 지금 뭐하세요? 어? 뭐하긴! 견습 엔젤들 앞으로 나오도록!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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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질. 왜 반응이 없지? 안 간지러운데요, 꼬르? 아무래도 포포밍은 뚱뚱해서 간지럼을 못하는 걸 거예요. 안 되겠다. 넌 빠져! 억울합니다, 꼬륵. 그 다음엔 제가 해보겠어요. 간지럼은 두뇌 발달에 아주 좋고 피부세포와 말초신경을 자극해서 건강에 좋다고. <laughs> 와! 하지만 전 더 이상 못하겠어요. 간지럼 타는 친구들 얼굴을 보면 너무 못생겨지고 있다고. 난 안 할래. 훌륭한 엔젤도 좋지만 망가지는 건 정말 싫다고. 전 기권하겠어요. 잘할 수 있겠다뇨. 좋아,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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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럼을 태워주지. 도레미파.
<laughs> 간지럽다뇨. 못 참겠다뇨. 깨꼬닥. 정신 차려, 제군, 정신 차리란 말이다. 알겠다뇨. 잘못했다뇨. 마지막 제군만이 남았군. 럭키밍 앞으로. 럭키밍 잘할 수 있습니다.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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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질. 참아야 한다. 참아야 한다. 훌륭한 엔젤이 되기 위해선 참아야 한다. 오, 좋아. 럭키밍 역시 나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구나. 넌 이제 훌륭한 엔젤에 한 발짝 다가선 거야. 야호! 드디어 드디어 훌륭한 엔젤이 될 수 있을 거야 곧. 실망이다 제군들. 다음 관문에서는 제대로 된 실력을 보여주도록. 마지막으로 마법을 잘하기 위해서는 체력이 좋아야 된다. 너희들은 너무 약해서 마법이 이루어지다 마는 거지. 마지막 훈련은 체력 강화를 위한 추위 참기! 난 추위에 정말 약한데. 이번 관문도 꼭 성공해서 훌륭한 엔젤이 되고 말 거야. 모두들 얼음물로 입수하도록! 럭키 럭키 럭키밍 입수! 후, 오들오들오들. 춥다 추. 멜로밍 들어간다뇨! 입수! 너무 추워. 이러다 내 입술 색깔이 파래지겠어. 안 되겠어. 난 나가겠어. 벌써 포기냐? 전 훌륭한 엔젤보다 미모가 중요하다고요. 당돌한 것. 좋아, 제법 잘 견디는구나. 그렇다면 이번엔 얼음 추가! 으악, 점점 더 차가워지고 있어. 아, 체온이 이렇게까지 떨어지면 감기에 걸리고야 말 거야. 안 되겠다. 나도 나갈래. 쯧쯧, 또 포기군. 하지만 전 감기에 걸려서 고생하는 것보다 낫다고 생각해요. 도레미파솔. 아무래도 목소리도 어는 것 같아. 이러다가 나 목소리 노래 못 부르는 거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나가야겠어. 아만다님, 아만다님! 무슨 일인가, 제군? 키키밍이 이상합니다. 이상하다니? 아무래도 기절한 것 같아요. 얼른 물 밖으로 꺼내도록! 키키밍, 정신 차려보라고! <laughs> 아무래도 너무 얼음물에 오래 있었어. 실성한 것 같군. <laughs> 기분 좋다, 초. 냠냠냠냠. 사각사각, 사각사각. 너는 지금 이 와중에도 먹는 거 타령이냐? 얼음이 녹아서 없어지는 게 아니었어. 포포밍이 다 먹고 있었다니. 좋아, 이 정도면 잘 버텼다. 제군들, 이젠 앞으로 나오도록. 럭키밍, 포포밍, 너희들은 훌륭한 엔젤에 한 걸음 더 다가섰다. <laughs> 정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얼음 더 먹고 싶었는데 꼬륵.
훌륭한 엔젤이 되기 위해선 집중력, 인내력, 체력이 필요하다. 그런데 실력이 너무나도 형편없어. 이대로는 절대 훌륭한 엔젤이 될 수 없다고! 그나마 럭키밍이랑 포포밍은 훌륭한 엔젤에 한 발짝 다가섰다. 조금만 더 노력하도록! 얘들아! 야옹! 뭐하고 있었어? 우리 훌륭한 엔젤이 되기 위해서 극기 훈련하고 있었어. 우리 솜씨 좀 보여줄까? 정말? 나 안 그래도 목말랐는데 그럼 물 한 잔만 부탁해. 좋아. 코코, 코코, 뿌잉 뿌잉 코코밍, 럭키 럭키 럭키키. 짠! 어? <laughs> 이거 혹시 나 마시라고 준 거야? 이럴 리가 없는데. <laughs> 럭키밍, 내가 한번 해볼게. 코코, 코코, 뿌잉 뿌잉 코코밍, 냠냠 쩝쩝, 너무 맛있어. 뿅. <laughs> 우리 코코밍들 조금 더 연습이 필요할 것 같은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아만다? 이건 정말 말도 안 돼. 야옹! <laughs> 아만다 왜 그래? 야옹! <laughs> 유라의 귀여운 고양이 아만다. 말을 할 수 있다니 정말 깜짝 놀랐는데요. 우리 코코밍들과 아만다의 이야기 또 기대가 되는걸요. 그럼 다음 시간에 유라와 또 만나요. 와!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코코밍 이벤트 당첨자 발표 시간이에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유라도 너무너무 떨리는데요. 오, 이렇게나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어요. 이벤트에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럼 이벤트 선물을 공개할게요. 먼저 3등은 에그엔젤, 코코밍, 럭키밍과 뿌띠밍 총 20분께 드릴 거예요. 과연 선물을 받게 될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지금부터 추첨을 시작해볼게요. 먼저 노란색은 카카오스토리에서 공유를 해주신 분들이고요. 파란색은 페이스북 공유 이벤트에 참가해주신 분들입니다. 첫 번째 주인공은 짜자자잔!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바로 김다엘! 축하드립니다. 그럼 두 번째 주인공을 뽑아볼게요. 짜잔! 김지윤님 축하합니다. 누나, 제가 한번 뽑아볼게요. 그래, 럭키밍. 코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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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코밍. 세 번째 주인공은 장영규님. 진은섭님 축하하다뇨. 박설님 축하한다 초.
김우식님, 다솜이랑 다현이 엄마, 망콩님 축하드려요. 임채니님, 엘리시아님, 김승은님 축하합니다. 김지민님, 정은성, 최은맘님, 김은숙님, 교관님, 김은경님, 김소영님, 맥라이언님 축하합니다. 이제 2명이 남았는데요. 마지막 2명을 뽑아볼게요. 짜잔! B5월A님 축하합니다. 대망의 마지막 한 명! 짜자자잔! 누가 될까요? 짠! 마지막 3등 주인공은 김수연님 축하합니다. 그럼 이번에는 2등 선물을 소개해 볼게요. 2등 선물은 바로바로 럭키밍과 저울 키친하우스예요. 2등은 총 10분께 드릴 거예요. 2등의 첫 번째 주인공은 짜자자잔! 짠! 유 작가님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2등의 주인공 토토로님 축하합니다. 고정환님, 유복남님, 이진기님, 박미용님, 그네님, 이제 3명 남았는데요. 이번에는 멜로밍이 좀 도와줄래? 좋다뇽. 내가 뽑아보겠다뇽. 짜잔! 조아라님 축하합니다. 이번엔 내가 한번 뽑아보지. 키키키키키키. 짜자자잔! 정재준님 축하한다. 조! 마지막 2등의 주인공은 내가 한번 뽑아보지. 쪼쪼쪼쪼쪼쪼. 뭘 뽑을까? 짠! 나랑 똑같은 파란색에서 뽑겠다. 오주님 축하합니다. 이제 1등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1등 선물은 과연 무엇일까요? 짜잔! 커다란 코코밍 하우스예요. 이 안에는 코코밍이 사는 집과 럭키밍이 들어있어요. 오늘 최고의 선물 코코밍 하우스를 가져갈 두 분을 뽑아볼까요? 짜자자잔! 눈을 감고 뽑겠습니다. 짜자자자자자자자자. 짜잔! 축하합니다. 김다희님. 마지막 한 명의 주인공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 이번엔 파란색에서 뽑혔네요. 이민영님 축하합니다.
아, 이렇게 벌써 추첨이 끝나서 너무너무 아쉽죠. 유라도 정말 아쉬워요. 우리 친구들 모두에게 선물을 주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해서 너무 속상해요. 그래서 유라가 마지막으로 준비한 이벤트! 유라야 놀자에 좋은 댓글을 남겨준 몇몇 분들을 뽑아서 선물을 드리려고 해요. 먼저 사랑채널님! 어? 유라 언니로 사행시를 지어줬어요. 유! 유리처럼 빛나는 유라 언니. 라, 라면 먹을 때도 계속 보게 되는 유라 언니. 언, 언제나 재미있는 유라 언니. 니, 네가 봐도 내가 봐도 이쁜 유라 언니. 와, 감사합니다. 사랑채널님. 정말 센스 있고 재밌는 사행시네요. 와, 감동적이에요. 그 다음 착한 댓글을 뽑아볼까요? 짜자잔. 오, 전도연님이 써준 댓글이에요. 이벤트에 참여해요. 저는 선물은 필요 없어요. 전 그냥 유라 언니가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와, 전도연님도 사행시를 적어줬어요. 유, 유라 언니 사랑해요. 라, 라디오보다 유라야 놀자가 더 재미있어. 언, 언니 뽑아주세요. 니, 니도 유라야 놀자 구독해. 유라 언니 감사해요. 사랑해요. 저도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laughs> 유라가 댓글도 꼼꼼히 다 읽고 있어요. 그리고 서미네님, 우리 아이들 크리스마스까지 기다리기 힘들다면서 이벤트에 온통 마음이 쏠려있네요. 스스로 잘하면 유라 누나가 뽑아준다고 하니 말하지 않아도 잘하고 있어요. 와, 이렇게 유라야 놀자도 보고 엄마 말씀도 잘 듣는 친구가 있다니 유라도 기분이 정말 정말 좋은데요. 축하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착한 댓글 주인공! 와, 댓글을 두 번이나 남겨주셨네요. 유라님을 너무 좋아하는 6세 윤준이 엄마예요. 유라 누나 집에서 유라 누나랑 뽀로로하우스 놀이해보는 게 소원인 아이입니다. 문득 어린이집 등원하면서도 생각나는지 유라 누나 지금 뭐 할까 물어보기도 하고요. 유라 누나가 엄마만큼 이쁘다 하네요. 전 무한한 영광입니다. <laughs> 어머님이 참 미인이신가 봐요. 저도 윤준이가 어린이집에서 뭐 하는지 궁금한데요. 마지막 착한 댓글의 주인공! 망콩님 축하합니다. 저희 딸이 유라 언니를 매일 따라하며 유라아리 하는 바람에 이벤트 신청합니다. 항상 예쁜 목소리로 재밌게 조근조근 차분하게 놀아주시는 유라님 덕에 제 육아가 조금 편해졌네요. 감사하고 화이팅입니다. 정말 재미있고 힘이 되는 댓글들이었네요. 감사합니다. 이분들께는 에그엔젤, 코코밍, 지니밍을 보내드릴게요. 축하합니다. 당첨되신 모든 분들은 아래의 메일 주소로 이름, 닉네임, 전화번호, 주소를 보내주세요. 그래야 선물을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요. 아참! 혹시 그리고 당첨되지 않았다고 울거나 떼쓰는 친구들은 없겠죠? 앞으로도 기회는 많이 있으니까 예쁜 마음 가지고 기다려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유라와 또 만나요.